사월 일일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사 절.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모르고 사는 즐거움이란 책에 보면 걱정의 삼십 퍼센트는 과거에 지나간 일이고 사십 퍼센트는 앞으로 절대로 일어나지 않을 일이며 이십이 퍼센트는 아주 사소한 것이고 사 퍼센트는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일이라고 합니다. 실제 걱정할 것은 사 퍼센트 정도라고 설명합니다. 우리가 하는 걱정과 염려 구십육 퍼센트는 어떤 의미에서 하지 않아도 되는 것입니다. 쓸데없는 걱정으로 말미암아 인생의 한순간을 기쁨과 감사, 웃음과 행복을 느끼지 못하고 아쉽게 지나갈 수 있습니다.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지금 여러분의 염려는 무엇입니까? 걱정함으로 해결되는 것입니까? 걱정이 오히려 지금 이 순간을 방해하고 있지 않습니까? 인간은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걱정이 앞설 때가 많습니다. 이럴 때는 기도하는 것이 신앙입니다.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것에는 염려가 아니라 기도가 답입니다. 기도의 힘은 그 어떤 문제보다 강력합니다.